이십육만 원을 쓰고 칠백만 원의 매출을 만들어낸 겁니다. 어, 굉장히 의아하시죠? 아니, 어떻게 쇼핑 검색 광고를 하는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향기티비의 향기입니다. 아, 빠생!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광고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요런 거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떤 분이 댓글에 어, 향기님 이백만 원으로 쇼핑몰 키우기를 시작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막 제작도 하시는 것 같고 매출이 좀 잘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네이버 광고로만 하시는 거면 아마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텐데 어떤 식으로 좀 운영하고 있는지, 어, 이백만 원으로 그게 가능한지 어, 요런 거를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딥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광고비는 얼마나 썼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식으로 광고를 돌리고 있는지, 어, 요거를 갖다가 오늘 하나하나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빠생빠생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화면 넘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이제 날짜, 어, 날짜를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 어, 팔월 이십오일 날 제가 이 쇼핑몰을 오픈을 했습니다. 아마 이 컨텐츠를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지금 오늘이 십일월 이일입니다. 목요일, 그쵸? 십일월 이일이기 때문에, 아, 금요일이죠. 금요일은 어차피 체크가 안 되고, 어, 여기 이일 목요일까지 체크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체크가 안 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요 목요일을 딱 눌러. 그리고 적용. 자, 그러면 총 제가 쇼핑몰을 지금 오픈한 지가 칠십 일 정도 된 겁니다. 음, 칠십 일 정도 지금 오픈한 지 기간이 지났고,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왔을까요? 한번 볼까요? 자, 매출은 칠백육십사만 원이 나왔습니다. 자, 짝짝짝짝! 감사합니다. 아, 아유, 아니, 감사, 아, 감사한 거죠. 왜냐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구매를 해주신 거니까 많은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근데 이제 곧 있으면은 파워 등급에 달성을 해요. 파워 등급이 팔백만 원, 매출 팔백만 원, 그 다음에 판매 건수 삼백 건. 여기서 보면은 이제 총 저는 결제 지수, 결제 자수, 어, 이백십팔 건을 판매를 했고, 그리고 결제 금액은 칠백육십사만 원. 그러니까 제가 좀 양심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 하나에 삼만 원, 뭐 사만 원이 넘어가는 물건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판매를 잘 하고 있고, 거의 매일같이 주문이 잘 들어오고 있다. 아, 안 들어오는 것도 있겠지만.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제가 이 칠백육십만 원의 매출을 칠십 일 만에 만들었는지, 요거는 파워 달성하고 나서 좀 정리를 한번 더 딥하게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광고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광고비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프로그램입니다. 자, 광고 프로그램. 광고 프로그램도 제가 몇, 며칠부터 며칠까지 돈을 얼마나 썼는지, 어, 요런 게 다 나와요. 요거는 제 쇼핑몰의 광고 시스템에 들어와서 지금 보는 거고요. 여기서 날짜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팔월 이십오일.
자, 그리고 오늘 시월 이일, 어, 똑같죠? 삼 일까지 할게요. 여긴 되네요. 삼 일이. 자, 적용. 자, 자짜짜, 짜짜짜짜라짜짜. 자, 짜잔. 보시면 지금 소진액 얼마죠? 이십육만 삼천칠백사십칠 원입니다. 자, 그럼 제가 네이버 광고로 돈을 쓴 돈은 얼마란 소리죠? 이십육만 원이라는 소리입니다. 이십육만 원을 쓰고 칠백만 원의 매출을 만들어낸 겁니다. 어, 굉장히 의아하시죠? 아니, 어떻게 쇼핑 검색 광고를 하는데 이런 판타스틱한 결과가 나올 수 있죠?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진짜 제 유튜브 채널을 다 걸고 광고비는 네이버 광고밖에 안 합니다. 쇼핑 검색 광고. 제가 그렇게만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에스엔에스 광고나 다른 광고는 좀 얌생이 같은 짓은 안 하겠다. 음, 처음에 리뷰를 좀 달기 위해서 지인들한테 판매한 거, 그리고 제가 방문 판매한 거, 뭐 그 유튜브에 말씀드린 거, 뭐 요런 것들 빼고는 누구의 도움도 없이 올라왔는데, 그럼 광고비를 이십육만 원을 쓰고 칠백만 원의 매출이 나왔다는 건 그만큼 전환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광고 전환율을 어떻게 높였는지는 전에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가 광고를 요거를 이십육만 원을 쓰면서 이거, 이걸 쓰면서 매출을 만들었는지 메모장을 켜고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광고를 돌리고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쇼핑 검색 광고라는 시스템 자체가 클릭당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네이버에, 음, 네이버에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위에 상단에 광고라고 조그맣게 그 제품에 써 있는 게 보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설명해 드렸듯이, 어, 사진, 샵, 태그 이런 걸로도 인해서 광고가 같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에 쇼핑 검색에서 여기서 네이버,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했을 때 거기서 상품을 또 띄우는 거, 요게 이제 쇼핑 검색 광고의 시스템인데 클릭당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어, 내가 상위를 노출시키려면 클릭당 비용이 많이 비싸다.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어떤 게 비쌀까요? 어, 예를 들어 대형 키워드의 상위 노출, 뭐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뭐 등등 요렇게 걸려면 엄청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 셔츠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남자 셔츠에 일 페이지를 먹으려면 천삼백 원 정도가 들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기에 딱 걸어 놓으면 거의 한 시간이면 막 몇만 원씩 나가는 겁니다. 오만 원, 십만 원 그냥 줄줄줄줄 돈이 새요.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자, 그럼 제가 대형 키워드에 걸었을, 걸어놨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그러면 대형 키워드에 걸어놨으면 저 이십만 원이 어, 한 이틀이면 다 나갈 겁니다. 그럼 저는 그렇게 절대 안 해놨고 어떻게 해놨냐?
대형 키워드에는 절대 걸지 않았고 저는 소형 키워드에 노출을 시켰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아셔야 될 게 이 네이버 광고는 특정 키워드에 얼마에 몇, 얼마에 몇 등인지가 안 나와요. 어, 다른 플랫폼, 쿠팡이나 뭐 여러 가지 플랫폼들은 나오는데 이 네이버는 이게 저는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물론 뭐 찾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음, 초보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왜냐면 나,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남자 반팔티라는 대형 키워드에는 걸기를 싫고 나는 뭐 남자 구김 없는 반팔티라는 키워드에 걸고 싶단 말이야. 여기에만 걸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에 상위 노출만 하고 싶은데 여기에 상위 노출을 하려면 얼마인지를 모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일일이 찾아봐야 됩니다. 저는 그 찾는 노가다를 해요. 광고를 돌릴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있는 키워드는 아닙니다. 색이 빠지지 않는 셔츠. 예를 들어서 이런 셔츠의 키워드를 사람들이 좀 어느 정도 쳐봐. 근데 상품 수도 적고 어, 검색량도 어느 정도 적지만 그래도 여기는 좀 진입하기가 쉬울 것 같아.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겠죠. 자, 그럼 여기에 내가 일 페이지에 광고를 걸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럼 일단은 셔츠라는 단어, 뭐 남자라는 단어도 들어가겠죠. 만약에 남자 옷이라면, 여자면 여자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일 페이지에 그냥 천 원에 걸어버려서 가면은 뭐 남자 셔츠, 여자 셔츠 막 이런 거에 걸려요. 그러면은 너무 비싸잖아. 근데 여기에 걸, 걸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일단은 시작가, 어, 광고의 시작가가 오십 원입니다. 그죠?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는 오십 원으로 시작이 돼. 자, 그러면은 이 오십 원을 오, 뭐, 제일 먼저 오십 원에 저는 걸어봐요. 어, 키워드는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광고 시작가 오십 원 걸고 승인까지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광고를 시월부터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시월부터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뭐라 그랬죠? 리뷰가 많이 없고 그 다음에 그런 구매 건수가 많이 없다면 아무리 광고를 돌려도 전환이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지인 판매를 한 거고요. 자, 그러면 광고 시작가가 오십 원인데 그러면 오십 원에 걸어놓고 승인이 나고 나서 색이 빠지지 않는 셔츠를 쳐보는 겁니다. 어, 색이 빠지지 않는 셔츠를 쳤는데 그러면 내 광고가 몇 페이지에 있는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사 페이지에 있을 수도 있고 십 페이지에 있을 수도 있고 구 페이지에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 한 팔 페이지에 예를 들어 오십 원에 걸었는데 있, 있다고 쳐봅시다. 자, 그러면은 백 원으로 또 올려요. 그러면은 칠 페이지로 갑자기 왔네? 아, 여기는 백 원에 칠 페이지. 그러면 이백 원으로 올려봐요. 그러면은 이백 원에 올렸는데 갑자기 사 페이지로 올라왔네? 어? 이백 원에 사 페이지. 오케이. 자, 그럼 삼백 원으로 올려봐요.
이, 그, 이, 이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 페이지는 여기는 얼마에 선점할 수 있는지 저는 찾아요. 그렇게 찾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뭐 이렇게 다 하나하나 나와 있으면 너무 좋은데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아, 전 뭐, 몰라요. 어, 근데 아무튼 이 광고 시작가를 이렇게 찾는다는 겁니다. 특정한 제가 찾는 키워드, 키워드에 찾아서 그렇게 검색을 해서 그렇게 아이템을 소싱해 와서 나는 여기 일 페이지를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판매를 만들고 난 후 그 다음에 광고 시작가를 찾는다. 자, 그래서 최고 저, 적은 가격으로 상단을 먹는다. 저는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 정말 광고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대형 키워드에 그냥 상단에 팍팍팍 걸어버리면 진짜 돈이 빨리 나가는데, 이런 소형 키워드에 걸면은 빨리 안 나가고 전환율도 엄청 올라가요. 왜냐면 색이, 어, 색이 빠지지 않는 셔츠라는 만약에 이 키워드를 치는 사람들은 진짜 색 빠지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거든. 그니까 그렇게 검색량이 적어도 구매를 하고 싶은 욕구가 마-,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니까 나는 이분들을 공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렇게 찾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팔고 있는 셔츠들이 지금 일 페이지에 걸어놓은 건 삼백 원에도 일 페이지에 건 게 있고 오백 원에도 일 페이지에 건 게 있고 이백오십 원에도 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형 키워드들의 일 페이지를 먹어놓으니까 그 백 명, 이백 명, 오백 명 검색하시는 분들이 유입이 돼서 지금의 매출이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광고비도 빠르게 빠르게 빠져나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자본이 많지 않다면 이 방법은 무조건 쓰셔야 돼요. 이렇게 광고 안 돌리면 여러분들 돈 따능에 버리는 것밖에 안 되고, 그리고 전환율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판매도 일어나도 본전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저는 지금 광고 비용을 삼십만, 삼십만 원도 쓰지 않고 칠백만 원의 매출을 만들었잖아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손, 몸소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법이 틀린 게 아닙니다. 맞다는 거를 제가 증명을 하고 싶었고, 어, 맞다는 거를 이렇게 좀, 어, 실질적으로 보여주면서 얘기하고 싶었고, 이 방법을 꼭 사용하시라고 제가 직접 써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올리고 있는 컨텐츠들은 제가 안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제가 안 하면서 하라고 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 제가 전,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에스엔에스 광고 제가 안 하니까 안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어, 제가 지금 안 하고 있다. 난 에스엔에스 광고는 안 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음, 네이버 광고로만 지금 돈을 벌고 있고 광고로만 노출을 시키고 있으니까 저의 방법을 공유 드리는 겁니다. 어, 진짜 다 공유 드린 거예요. 저는 진짜 이 방법으로밖에 광고를 안 돌리고 이 방법으로 판매를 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나서, 듣고 나면 정말 많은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쇼핑 검색 광고를 정말 잘못하고 있었구나. 내가 지금, 어, 좀 착각하고 있었구나. 내가 지금 돈을 버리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광고를 돌릴 땐 중요해야 되는 점이 뭐냐면 어느 정도 리뷰가 필요하다. 작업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요즘에 리뷰 작업이나 이런 업체들이 많아지고 또 심지어 뭐 강의를 할 때나 뭐 알려주시는 분들이 이 리뷰 작업하는 업체랑 콜라보를 해서 뭐 이렇게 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근데 리뷰 작업을 계속하게 되면 스토어가 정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쁘게 잘 키워놔도 정지가 될 수 있어요. 요즘에 이 검열이 굉장히 빡세기 때문에 어, 저는 솔직히 이런 abusing은 조금 비추드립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리뷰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광고, 광고를 돌릴 때 적은 가격부터 설정해서 찾아보는 거. 그 다음에 낮은 키워드들 잘 조합, 상품명이죠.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노출시키는 거. 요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뭐 상세 페이지, 뭐 사진, 내용 이런 거는 당연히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이 안 중요, 이런 것들을 잘, 이거를 잘 못 해놓으면 이거 다 말짱 도루묵입니다. 아무리 내가 잘 노출시키고 아무리 뭐 잘 해놨다고 한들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제가 말씀해 주신 것 전에 제 편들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꾸미고 있구나, 이렇게 하고 있구나를 좀 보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 안 하고 있으면 좀 수정하시고 아, 나는 좀 이런 걸 바꿔봐야겠다, 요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어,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좀 제 컨텐츠를 보고 진짜 성장하시는 분이 나와서 어, 향기씨 보고 매출이 올랐다, 좀 변했다, 이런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이 컨텐츠를 하는 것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지금 제작에 관련해서 어, 돈 이백만 원으로 하는데 제작은 어떻게 하나. 그래서 제가 지금 칠백만 원 매출 나왔잖아요. 그래서 마진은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삼십 퍼센트. 자, 그럼 얼마죠? 이백십만 원 정도 매, 마진이 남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내가 광고비 뭐 넉넉 잡아 삼십만 원 빼고, 그리고 처음에 유튜브, 유튜버 두 명, 게임 유튜버한테 해준 거 뭐 한 이십만 원, 아, 삼십만 원이다. 삼십만 원 빼고. 자, 그럼 저는 육십만 원 쓴 거죠. 그럼 저, 저의 마진은 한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되는 거죠. 자, 그럼 백, 백 얼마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제작을 소량으로 이십 장씩 할 수 있어요. 오. 왜냐면은 이거는 저는 공장 대표님이랑 좀 옛날부터 알고 있었고 좀 거래도 많이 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어, 소량 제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옷 하나 만드는데 이십만 원, 삼십만 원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제작을 지금 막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작에 관한 것도 올릴 겁니다. 어, 제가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 그런 과정들 그런 것도 다 올릴 거고, 그리고 나중에는 어, 이런 공장, 이, 공장도 좀 이렇게 컨택하는 것들, 뭐 어떤 그런 꿀팁들, 뭐 요런 것도 하나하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고 제가 성장하는 모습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다 담으면서 나는 이런 방법을 썼다, 나는 이런 방법을 썼다, 이런 것도 계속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올릴 테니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제 컨텐츠를 보고 좀 길라잡이, 어, 좀 제 컨텐츠를 보고 어, 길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향기티비의 향기였고요. 긴 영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생!